드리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신연식 감독님부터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궂은 날씨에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신연식 감독입니다. 네, 107분 동안 행복하고 즐겁고 희망찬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 그 기운 계속 이어서 12월 4일까지 기억해 주시고 연말에 많은 분들하고 그 기운 나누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강호입니다. 이제 뭐 제목만 보면은 꼭 한 번만 이기면 되는 뭐 다 끝나버리는 그런 영화 같은데 사실은 좀 상징성이 있어요. 1승이라는 게 1승이 될 수 있고 1000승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어떤 의미가 있는데 그만큼 우리 인생에서 자기만의 1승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배구 시합에서 1승을 묘사하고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들 영화 다 보시면 나만의 1승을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노력하고 열심히 살고 있나, 그러면서 기분 좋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 그래서 정말 이 연말에 따뜻하게 웃으면서 1승을 생각하면서 나만의 1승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잘 마무리하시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정민입니다. 추운 날씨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사회는 이제 여러분들의 SNS로 응모를 해서 당첨이 돼서 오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 SNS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SNS도 다 있으시니까 더 감사드립니다. 오늘 즐겁게 보시고 즐겁게 보셨다면 주위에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또 SNS에도 업로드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민지입니다. 네, 연기를 하면서 처음 상업영화로 무대 인사를 하게 되었는데 여기서는 일반 관객분들이신 만큼 좋은 이제 평가와 SNS 홍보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관람 되시면 좋겠고 올 겨울 추억으로 남는 영화가 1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1승에서 세터 강지숙 역할을 연기한 신윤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진짜 진짜 재밌어요. 편하게 관람하시고 개봉하시면 지인분들과 또 한번 N차 관람 부탁드리고 SNS 홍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2층에 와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이민희 역할을 맡은 시은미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1승은 좀 감동도 있고 재미도 있고 그리고 따뜻함도 있는 영화거든요. 지금 밖에 추우니까 1승 보시고 따뜻한 연말 혼자만 보내지 마시고 주위에 여러 다 따뜻한 연말 <laughs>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브라 역의 장수임입니다. @suim_ 많이 팔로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유한이 역을 맡은 차수민입니다. 기가 막히게 재밌습니다, 여러분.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구선수 출신 정다은입니다. 저희 정말 한겨울에 정말 많이 고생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재밌으니까 12월 4일에 대개봉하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홍보 많이 해주시고 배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 영화관이 유독 훌륭한 대포 카메라가 눈에 많이 뜹니다. 여러분의 경제적인 능력만큼이나 스케일이 큰 홍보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부탁 들어주실 거죠? 네! 여러분을 믿고 여기서 무대 인사 마치겠습니다. 일동 차렷, 여러분께 인사.